자, 너네가 이 문제 풀 때 조심해야 될 게 지금 내가 별표를 쳐놨지. A, B가 실수라고 했디. 실수인지 아닌지 잘 따져야 된디. 특히 니은 같은 거 기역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자, 지금 문제에서 역과 대우가 모두 참이래. 그 P이면 Q이다가 역이 참이 되나라는 말은 그냥 바꾸지 말고 이거 참이 되는 거 찾아라는 거고, 대우명제가 참이라는 거는 그냥 본명제가 참인 거 찾아도 되지. 다시 말해서 이렇게 참인 거 찾아도 되는 거지. 즉 역과 대우 모두 참이래. 필요 충분 조건인가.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것도 참이고 이렇게 가는 것도 참인 거, 둘 다 참인 거 골라달라 이 얘기야 지금. 그럼 내가 기역부터 해볼 거거든. 자, 이거는 A가 마이너스 1을 말하지. 자, 이면은 이거 참이니? 라고 묻는데 참 맞지. 현재 이렇게 가는 거 참 맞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게 참이 맞아. 왜냐면 AB, A가 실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수가 아니라면 너네가 이거 인수분해 이렇게 될 거잖아. 그럼 너네 여기서 허근 나오는 거 알잖아. 그럼 허근이니까 A는 꼭 마이너스 1이라는 보장이 없잖아. 근데 이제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실수 중에 0인 거는 마이너스 1 되는 거밖에 없어. 그래서 얘는 양쪽 다 참이다라는 걸. 자, 됐지? 이렇게. 그리고 부등식에서는 이 멘트 없어도 됩니다. 부등식에서는 특별한 멘트 없으면 부등호가 있는 데서는 허수를 안 다룹니다. 실수 전제하에서 얘기합니다. 자, 어쨌든 니은을 풀 건데 니은 볼게. 두 개 더해서 양수고 두 개 곱해서 양수래. 원래 두 개 곱해서 양수면 음수 음수이거나 양수 양수잖아. 근데 지금 이걸 봤기 때문에 둘 다 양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맞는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 당연히 참이고, 야, 둘 다 양수면 이거 참 되지. 이거 맞는 말이지 당연히. 이해됐지? 자, 그래서 얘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볼게. 자, 어떤 거 제곱 더하기 어떤 거 제곱이 0보다 크대. 예를 들면 A가 1이고 B가 2면 그렇잖아. 됐지? 그러면 A는 0 아니거나 2는 0 아니다. 자, 요렇게 돼 있다라는 거지. 이런 경우 괜찮은데, 이런 건 어때? 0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1이면 어때? 그럼 이거 만족하지. 그러면 이거는 A는 0 아니거나 B는 0 아니다. 야, 이거나는 이거 0 돼도 돼. 이것만 0 안 돼. 그러니까 둘 다 0 되는 케이스만 배제하라는 거야. 또는 관계는. 이거 0 아니, 그러니까 이거 만족하고 이거 만족 안 해도 되고, 이거 만족 안 하고 이거 만족해도 되고, 둘 다 만족해도 돼. 근데 둘 다 만족 안 하는 거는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는 둘 다 0인 케이스는 없잖아 지금. 이게 0, 0 넣으면 안 된다 이거. 그냥 가정을 만족하는 것 중에서는 둘 중에 0 아닌 게 반드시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참이 맞다라는 거야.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 참인가 볼까? A 또는 B가 0 아니면, 자, 이거 만족합니까? 라고 물어봤거든? 둘 중에 하나가 0 아닌 거면 당연히 만족하지. 예를 들어서 하나가 0 아닌 거 마이너스 100 얘는 0 돼도 되지. 또는이면 하나 0 돼도 된다며. 둘 다 0만 아니면 된다며. 그럼 하나는 마이너스 100, 하나는 0 이라고 해볼게. 그럼 마이너스 100이랑 0 넣어봐라. 0, 양수 맞잖아. 그래서 이것도 된다라는 거야. 됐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리을 볼게. 자, A 곱하기 B가 0이면 예를 들어서 A가 0이고 B가 1이라고 해볼까? 그러면 이거 계산해보면 이거는 0 만족 안 하지. 2는 0 나오잖아. 만족 안 하잖아. 그럼 일단 이렇게 가는 게 거짓이잖아. 그럼 1로 가는 거 참 거짓 왜 따지고 있노? 시간 아까워 죽겠는데. 그냥 이거 거짓이면 필요 충분 조건 찾는 거니까 얘는 일단 끝난 거다 얘가. 됐지? 자, 그 다음 너네가 헷갈려하는 게 아마 미음일 거야. 미음이 좀 헷갈려 할 거야 너네가. 봐봐. 지금 <clears throat> 얘이면 얘이다 참, 얘이면 얘이다 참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너네가 뭐 실험을 해보면 대충 감은 오긴 할 건데 좀 헷갈릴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규명을 해줄게. 이 부분 잘 봐. 이 부분을 내가 정리를 하면 요래 될 거고 A로 묶으면 B-1이고 요거랑 요거는 마이너스로 묶어니까 그러면 B-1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B-A로 묶으면 A-1, B-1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두 개 곱해서 양수잖아. 그러면 음수 음수거나 양수 양수여야 되지. 근데 음수 음수면 여기에 위배가 돼. 됐지? 그러면 양수 양수면 딱 이것까지 맞아 떨어져. 그래서 이 2라는 게 이거 양수 양수다를 결정지어주는 멘트야 지금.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이 가정에서 하고 싶은 말은 A가 1보다 크면서 B도 1보다 크다를 말해주는 멘트야. 똑같지 문장이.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겠지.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라는 거지. 됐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미음 이렇게 되겠네.